권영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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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승민! 유승민! 권영진! 권영진! 고맙습니다. 여러분 6월 4일 여러분 손으로 대구시장 만들어 주시겠습니까? 네! 대구시장 누구입니까? 권영진! 확실합니까? 네! 반드시 선택해 주시겠습니까? 네! 고맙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권영진 후보의 선거운동원이 되어 주십시오. 이웃에게, 친지에게, 친척에게, 친구에게 왜 권영진 후보가 대구시장이 되어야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손으로, 여러분 발로 권영진 후보의 선거운동원이 되어 주십시오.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권영진 후보만이 대구의 변화와 혁신, 일 잘하는 후보와 대구를 이용하는 후보의 선거입니다. 대구 시민을 위한 후보와 개인의 욕심을 위한 후보의 선거입니다. 여러분 마음속에 권영진과 함께 대구 변화의 그 주인공이 되어 주시겠습니까? 대구시장 누구?
권영진! 권영진!